목사님, 저는 어릴 때 구타도 당하고 또 할머니, 할아버지, 고모들, 삼촌들한테 항상 너 같은 건 인간되기 글렀다는 소리만 귀에 딱지가 않게 듣고 자라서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인 건 알지만 그거보다도 저를 현미경처럼 보고 있으면서 저 죄 짓나 안 짓나 감시하는 분 같은 느낌이 크고 그래서 완벽해야 된다는 강박증까지 있는데 어떻게 해야 이걸 바꿀 수 있어요? 저는 이렇게 봅니다. 신앙으로 할 수 있는, 그러니까 신앙으로 이기고 신앙으로 할 수 있는 선이 있고, 그리고 신앙의 영역을 넘어서는 게 있는 것 같아요. 그 기준이 무엇인지는 사람마다 다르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저도 어렸을 때 생각해보면 상처가 있었죠. 저도 자신감도 없었고 죄책감도 있었던 사람이고, 그런데 저는 신앙이라고 하는 틀 안에서 하나님의 만지심과 그 신앙이라고 하는 틀, 하나님의 회복 안에서 저는 가능했던 것 같아요. 그게 치유되는 것이. 그런데 우리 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이렇게 강박증까지 있다고 하면 이것은 신앙을 벗어납니다. 그러니까 신앙의 영역에서 도와드릴 수 있는 것이 부족할 수도 있어요. 물론 그 신앙을 가진 정신과 의사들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래도 마지막에는 결국에는 다시 신앙으로 돌아와서 그 신앙을 통해서 우리는 회복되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. 정신과 의사들도. 그러나 신앙만으로 하려고 하면 어려워요. 신앙만으로 하려고 하지 마시고 전문가에게 가셔야 돼요. 강박증이 있다고 하면 그냥 안 바뀝니다. 이거는 그 정말 정신과 쪽의 전문가에게 가셔야 돼요. 그리고 이거를 가만두면 신앙으로 회복될 수 있어. 신앙으로 회복될 거야 라고 하면 오히려 더 문제가 커집니다. 그러니까 전문가에게 가지 않고 신앙 안에서만 해결을 하려고 하잖아요. 그러면 문제가 더 커질 수도 있어요. 그걸 생각하셔야 돼요. 얘기하시니까 제가 한 사건이 생각이 나는데, 제가 수련회에 갔어요. 고등학생들 그 개강 수련회였습니다. 그런데 제가 이제 보통 저는 설교만 하지 않고 끝나고 찬양을 하니까, 찬양하면서 같이 기도도 하고 하니까, 그런데 어떤 친구가 찬양하면서 기도하면서 막 소리를 쳐요. 소리를 질러요. 근데 이게 정상적인 소리가 아니라 막 소리를 지르는데 뭔가 이 불편해. 그러면서 그 다음 날인가 언제 저에게 찾아와서 상담을 했는데 수련회 기간이었으니까요. 이 친구가 어렸을 때 안 좋은 상처, 깊은 상처를 가지고 있었어요. 그래서 제가 그 이야기를 듣고 그 친구 당연히 기도해 줬지만 전문가에게 물었어요. 왜냐면 내가 어떻게 잘 가이드를 해주느냐가 중요하잖아요. 그래야 아주 어린 친구인데 고등학생인데 자칫 잘못해서 잘못하면 내가 이것을 신앙적으로만 접근을 해가지고 기도할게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그러면 안 되니까. 그래서 그랬더니 아니나 다를까 전문가에게 가지 않고 이것을 자꾸 기도로 치유한다 어쩐다 저쩐다 하면은 더 강화가 되고 상처가 더 깊어진대요. 그러니까 이 친구가 기도하면서 막 분노가 있는 거예요. 이게 자기에 대한 분노이기도 하고. 예. 그래서 제가 학교 선생님한테 수소문을 해서 그 담임 선생님한테 말씀을 드렸어요. 이거 이렇게 전문가를 통해서 들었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셔야 된다고 한다. 전문가에게 찾아가시는 게 좋겠다. 그리고 부모님한테도 알려야 된다. 이거는 부모님도 모르실 수 있으니까. 그러니까 뭐 좀 약간 성적인 문제였단 말이죠. 어렸을 때. 그러니까 성폭행을 당했거나 성추행을 당했거나 하는 문제였어요. 그래서 그렇게 제가 인도를 안내를 해드린 적이 있어요. 그런데 어떻게 했을지는 몰라. 왜? 그건 모르지. 그건 내 영역이 아니니까. 내가 학교 선생님도 아닌데 내가 뭐라 그러겠어요. 근데 그런 일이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우리 기도만으로 해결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. 전문가에게 가셔야 돼요. 반드시 전문가에게 일단은 찾아가십시오. 예, 힘드시겠지만 용기를 내시고 기회를 만드셔서 꼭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